둥둥 수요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흉흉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가슴 속에 원망심과 화를 품고 무차별적 폭력을 저지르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왜들 이렇게 화가 많은 것일까요? 그래서일까요? 각박한 사회 속에서도 마음의 안식을 찾기 위해 명상을 찾는 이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4월 개원한 문경 세계 명상마을에는 한 해 동안 3만여 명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오늘은 명상과 마음챙김에 대해 문경 세계 명상마을의 각산 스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청취자분들께 인사부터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아이고, 이 원불교 신자님들 이렇게 뵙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예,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원불교인들뿐만이 아니라 이웃 종교인들이 다 함께 듣고 있는 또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저희 둥근소리 둥근이야기라는 프로그램, 종교 간의 대화와 화합, 협력을 도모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아이고, 그렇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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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스님께서는 이제 문경 세계 명상마을의 선원장으로 계신데요. 여기에 대한 소개를 좀 먼저 해주실까요?
예, 예. 예, 그 문경 세계 명상마을은 그 불교의 이제 대표적인 수행승들의 이제 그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 공동체 이름을 수좌회라고 하는데, 이 이제 어른들께서 한국 불교가 가지고 있는 이 수행법, 이것을 이제 간화선 화두 수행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은 대중화시키고 그리고 또 세계적으로 이 수행법을 전법할 것인가에 한 염원으로 이렇게 건립이 되어 있는 명상센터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불교의 선수행법을 대중화하기 위해서 이제 문경 세계 명상마을이 이제 개원을 했습니다.
네네.
그 지난해 4월 개원한 후 그동안 3만여 명이 다녀갔다고 하는데요.
예. 네네.
사람들이 명상에 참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금방 3만 명은 연 인원 3만 명이고요.
예.
예, 예. 그 다음 명상에 관심 가지는 것은 제가 이제 세속의 입장을 잘 모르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명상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마음의 안정과 행복, 그리고 또 불교 명상이 올바른 명상이라고 이제 바라본다면은 지혜를 가리키기 때문에 마음의 안식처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지 않냐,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유추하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이제 스님께서 이제 세속적인 관심은 이렇게 적게 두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네.
요즘 우리 사회의 뉴스를 보면 참 흉흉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마음에 원망심과 화를 품고 이렇게 좀 폭력을 저지르는, 무차별적인 폭력을 저지르는 사람도 많고, 그만큼 우리 사회에 마음의 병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스님께서는 좀 이런 원인이라든지 이런 현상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네네. 아, 예. 예. 예, 지금 사회의 실태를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지금만 가지고 진단하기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원래 우리의 존재 자체가 욕망의 뿌리를 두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 흔히 말하는 DNA, 이제 불교적으로 말하면은 이제 습관화된 그 진화론 입장에서 저희 업이 욕망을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욕망의 뿌리를 내 마음의 어떤 안정화를 시키는 가르침을 만나지 못하면은 이 본능이 물욕적이고 또 그다음에 애욕적이고 그리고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면은 거기에서 일어나는 이제 썩냄, 분함, 화의 표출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근원은 욕망의 전차이기 때문에 이것은 시대마다 이제 항상 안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근간의 시대는 정확한 진단 내릴 수 있는 경험치가 약하지만은 예, 자본주의의 사회다 보니까 거기에서 일어나는 여러 팽배한 그 욕망의 그 근본이 우리를 이렇게 억눌리지 않았나, 이렇게 좀 이제 현재 말씀을 듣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항상 불교의 가르침은 모든 화의 근원은 욕망이 뿌리다. 이 욕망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 것인가. 이 그럼으로써 고통으로서 벗어날 수 있다. 네, 이런 것이 불교 가르침의 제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불교에서는 이를 탐진치라고도 하죠.
네,
인간의 마음에는 누구나 욕심이 있고 또 화가 있고 어리석음이 있고 이러한 마음의 뿌리를 알고 제대로 좀 활용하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네, 네,
오늘날의 또 종교들이 사실 그러한 역할을 잘 해야 될 텐데, 불교, 또 원불교, 또 그리스도교, 다양한 종교들이 좀 그런 역할을 좀 잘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예, 네, 네.
참 너무 죄송합니다. 지금 실태의 어떤 데이터를 제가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종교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도 몰라서 죄송합니다.
음, 음,
자, 그런데 항상 그 근원을 이제 저는 보고 싶습니다.
네,
예, 현 시대가 잘하든 못하든 계속 또 나름대로의 저희들을 종교는 이제 또 유지가 돼야 되고 무엇이 올바른 종교이냐를 저는 조금 더 찾고 싶고요. 그런 가운데서 종교라는 없습니다. 신앙만이 존재하고 있지.
예,
예, 거기에서 종교라고 되려고 하면은 신앙은 뭐 각자의 자유고 존중해줘야 되니까 각자의 이제 의미를 지닌다 보고 그것이 이제 철학이냐 신학이냐에 대해서 좀 의논을 하고 싶고 철학적으로 본다면은 그 종교 안의 철학은 언제든지 사유고찰을 할 수 있는데 신학이라고 한다면은 믿고 따라야만 된다는 어떤 고정성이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진리적인 측면이 종교 안에 들어야 되는데 진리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과학적으로 맞아야 되고 과학이 아직까지 그것을 규명을 못한다면은 사실로 드러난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종교는 신앙과 철학과 진리의 삼합이 들어있을 때 종교다.
음,
그러면 과연 한국이나 세계는 종교가 있는가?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신앙이다고 혼자 봅니다.
아, 예,
조금 더 나아진다면은 거기서 이제 수도사들을 제가 많이 좀 이래 접해보면은 그 하나님의 성령을 찾는 데 있어서 또 나름대로의 대화가 되고요.
네,
규정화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불교는 또 보면은 이 우리 지혜를 찾고 고정된 것을 찾지 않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접근하는데 만약에 이제 신앙으로 기울어지는 경우가 있다면은 저희들도 종교가 아니죠. 예, 예.
어,
그래서 불교가 좀 그래도 종교에 가깝게 지금 이제 하고 있다. 그 중에서 이제 명상이 있기 때문에 이 명상은 글로벌적 언어이고 실제적으로 명상의 궁극적인 것은 선정이라는 자나 삼매의 깊음을 얻는 선정, 즉 팔정도를 구현을 시켜야 이 불교, 우리 불교도 종교란 이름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예, 자, 그런 적인 측면에서 이랬던 저랬던 신앙적으로나 나름대로의 중생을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 종교의 성직자들이 계시기 때문에 종교가 잘하나 못하나가 찾지 말고 각자의
음,
마음을 갖고 올바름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분위기를 우리 먼저 종교인들, 일반인들은 가져야 해야 되지 않겠나.
네.
예, 자기가 찾지 않으면은, 예, 흔히 말해서 두드리지 않은데 어떻게 문이 열립니까? 그래서 보이지 않은 가운데 원불교의 참 성직자분들 얼마나 지금 많은 일을 또 하고 계십니까? 또 이웃 종교, 또 저희들 이제 스님들, 예, 각자가 보이지 않은 가운데 나름대로의 고매한 분이 많기 때문에, 예, 인연 안 된 중생은 구제 못하기 때문에 인연을 짓기 위해서는 본인들이 노력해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제 문경 세계 명상마을도 이제 명상의 대중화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살펴주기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우리 많은 종교들이 정말 대중들에게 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마음을 좀 살려내기 위해서 또 역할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 하는 분들이 저는 많다고 봅니다. 예.
네, 네. 자, 그런데 종교에는 점점 관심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교인 수는 줄어들고 있고, 반면 영성이라든지 그 명상에 대한 관심은 늘어가고 있잖아요.
예, 예.
자, 이제 스님께서는 또 명상 전문가시니까 명상을 하면 이런 게 좋다.
예, 예. 예, 예.
이 명상의 효과는 무엇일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예, 먼저 아까 이제 종교에 관심 없다 이 부분은, 예, 종교를 찾아야 됩니다. 신앙에 관심 없다 이래 말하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종교의 삼박자, 신앙, 그 합리적 신앙이 되려면은 바로 철학이 있어야 된다.
예.
철학이라는 것은 토론의 자유, 비판의 자유가 있어야 된다. 예, 그 다음에가 이제 진리적인 측면, 과학적으로도 맞아야 되고, 과학이 맞지 않을 경우는 사실적으로 일어나는 사실적인 면을 서로 눈으로 보고 확인 가능했을 때, 윤회 같은 경우는 이제 인지과학연구소에서 부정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인사체험으로도 윤회를 이제 사후 세계가 없다라고 부정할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과학적으로 규명은 안 되지만 그런 적인 측면에서 종교에 관심을 가지고 너무 맹목적 신앙에 관심은 멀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이 부분은 나름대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북유럽이라든가 서구에 제하고 인연된 이제 수행자들 그 데이터를 보면은 서구는 이미 이제 종교, 즉 흔히 이제 우리가 신앙을 종교로 religion의 번역을 종교로 했기 때문에 종교라는 언어를 쓰겠습니다.
네, 네. 예.
종교는 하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든 북유럽이든 서유럽이든. 근데 그것이 조금 성행하는 곳이 한국입니다. 한국. 예.
예.
그런데 거꾸로 명상은 서구에서 활성화되어 있고 아직 한국은 활성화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서구에서 활성화된 것 비교하면은. 그랬을 때 이 명상은 예, 심리적 안정화로 시키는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이제 되는데 원초적인 진짜의 부처님의 붓다의 명상과 그리고 이 간화선이라는 선불교의 맥락은 아직까지도 이제 지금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어.
예. 이런 원초를 만나게 된다면은 진짜 종교를 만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부처라는 것은 깨침의 대자유, 완전한 행복을 지녔다는 의미가 이제 이 불자이기 때문에 이 불성은 수행을 하나 안 하나 우리는 이미 대자유를 가지고 있다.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불성과 또 세속적인 이야기로 이제 일반적으로 영성은 아마 본능적으로 우리는 찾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종교를 만나면은 바로 불성과 영성을 만나는 수행인 불교의 명상인 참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예.
좀 어렵죠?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예. 점점 합리적인 신앙 또 사실적인 종교를 찾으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 서구에서 먼저 이제 그런 흐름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점차 그렇게 돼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그렇다면 이제 명상의 효과는 무엇일까? 사실 스님께서 진단해 주신 대로 마음의 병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이 마음의 욕심을 좀 줄이고 좀 명상을 하면 좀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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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멍 때리기라는 명상이 요즘 멍, 이제 뭐 불멍, 물멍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들었거든요.
예, 예.
지난번에 한 분도 그래 하길래 멍 때리기도 명상의 효과가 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스페이스, 뭐 이제 텅 빈 공간만 보더라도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 뇌의 어떤 이제 amygdala라는 편도체가 안정화되고요. 그리고 심장 박동수가 떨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것은 또 더 강한 스트레스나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그 근원을 벗어나는 것이 바로 진짜 명상이거든요.
네.
예, 그 진짜 명상을 만날 때는 일어나는 현상이라도 내 것으로 삼지 않고 그것은 나 자기 없음, 내가 아니구나라는 무아를 깨치게 됩니다. 무아, 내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친 자는 최고의 이제 명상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 명상은 좀 스트레스 완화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래서 세계 명상 마을의 수행법은 원초적인 이제 명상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불교적, 저 원불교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수행법을 이제 좀 잘 다듬어져 있더라고요.
음.
같이 성직자와 대화를 나눠보니까.
음.
그런 분들의 명상이 우리가 이제 좀 이제, 원초적으로 다가가고, 나머지 일반적 명상은 그냥 잠시 우리의 스트레스 심리 안정이지 근원적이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누구나 이 명상을 배워서 할 수 있고 이제 명상의 효과를 좀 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네.
이 명상의 효과를 누구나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예, 이제 이것은 또 역설적으로 누구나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은 뭐냐면은 올바른 방법의 명상을 배우면은 방향이 정확하기 때문에 속도와 관계없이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는 올바른 방향의 명상을 만나지 못하고 그냥 명상이라는 산업화적인 명상을 지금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보면은.
아.
제가 이제 근본적인 것만 수행을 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어느 과학자가 오든 누가 오든 정확하게 규명을 시켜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산업적이다 이 말은 영리와 상업화가 될 수 있는 양산적이기 때문에 뇌과학적인 이름으로 이야기하더라도 이거는 산업화적인 일부분 일시적인 명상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원초적이고 근본적이고 올바른 명상을 만나면은, 즉 참선을 만나면은 혼자서 앉는 곳이 어디든 명상센터고 불교 말로는 명상 그 법당입니다.
예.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는 게 그것이 숨입니다. 숨.
음.
예, 다른 데 빌려올 필요도 없어요.
호. 예.
내가 가지고 있는 숨은 아무리 바빠도 괴롭더라도 숨은 쉬고 있습니다.
예.
생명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 호흡을 자꾸 바라보는 단순 반복만 하시면은 어느 수행법 명상보다도 그냥 뇌 아믹달라라는 이 뇌 편도체를 안정화시켜버립니다.
어.
예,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 불법의 가르침, 진리의 가르침, 또 이웃 종교다도 무슨 믿습니다를 떠나서 그 가르침에 대한 자기의 발견이 일어납니다.
어.
거기서 바로 자기 삶이 바뀌거든요. 이게 이제 인생 경험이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혼자 사는 것이 진짜 명상이다. 그 진짜 명상을 만나려면은 내 혼자 힘이 아주 약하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모인 데서 힘을 얻고 하는 데마다 내 호흡만 바라보면서 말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만큼 앉아서 하든 걸으면서 하든 조금만 무의식의 저항이 일어나지 않도록 내 스스로 조금만 내가 하지 하면서 숨으로 돌아오고 돌아오면은 이것이 진짜의 호흡 명상이 되고 부처님께서 완전한 깨달음을 얻은 아나빠나 사띠, 즉 안반선 수행이 됩니다.
음. 어. 예.
네.
그 부처님도 명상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하잖아요.
네. 그 명상이 금방 아나빠나 사띠인 안반선 호흡 명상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냥 명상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예. 음.
글로벌적 언어가 아니니까. 그래서 불교적 전문 언어로는 참선을 통해서 깨쳤다.
음.
그 참선에 대한 명상법이 뭐냐? 안반선이다. 원어로는 아나빠나사티, 일반적으로는 호흡 명상이다. 이렇게 하셔야 정확한 풀이가 됩니다.
예, 그렇군요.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호흡을 자각하는 것부터 이렇게 명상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명상을 좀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스님께서 계시는 그 문경 세계 명상 마을에서는 이제 누구나 다 이렇게 가서 명상을 배워볼 수 있습니까?
네. 네. 예, 종교와 관계없이 그 누구든 내 마음의 평화를 찾고 또 그 다음에 진짜 명상을 찾고자 하는 분들이라면은 언제든지 문호가 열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명상을 하는 것부터 해서 참된 어떤 그 진리적인 종교를 또 찾을 수도 있고, 예, 그런 또 기대를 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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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스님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우리 청취자분들께 마음이 됐든 또 행복이 됐든 좀 꼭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실까요?
아, 예. 예, 예. 아, 예. 저도 이제 일평생을 나름대로 수행해 나왔지만은, 예, 우리가 완전히 깨지질 때까지는 아직까지 성자가 아닙니다. 성자가 아닐 때 일어나는 내의 어떤 마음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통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내 뜻대로 안 될 때의 괴로움, 그리고 또 인간사라는 것이 마음대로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것을 이제 사랑, 그리고 이제 재물, 그리고 이제 명예욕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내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됐을 때 거기서 내 것으로 삼지만 말으십시오. 이것을 진정한 위빠사나입니다. 그리고 진짜의 이제 mindfulness 마음챙김인데, 어떤 일이 일어났다더라도 나에게 고통 주는 것은 되돌려 쓰는 겁니다. 희망적으로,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이렇게 내 마음을 되돌려 쓰는 것이 바로 진짜 수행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내 스스로 위로해주고 나를 믿어주십시오. 예, 그 말씀을 한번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문경 세계 명상마을의 각산 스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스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